앞서서 이제 저를 운전하고 싶게 더 능동적으로 만들어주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운전을 해야 하는 이유랄까요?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어필을 해주시면 제가 한번 이렇게 심사위원처럼 <laughs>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도 좀 재미있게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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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와 동시에 사실 집도 굉장히 좋아해요.
네네.
어.
그래서 그런 면에서 예은님에게 좀 특화된 이야기라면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요.
네.
밖에 다니는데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그거 진짜 맞아요.
오.
<laughs> 그쵸?
완전 공감.
그죠? 왜냐면 버스를 한동안 안 타다가, 그러니까 차를 타고 다니다가 버스나 지하철을 오랜만에 타면은 약간 느끼는 게 어떤 거냐면 외부의 사람들이랑 굉장히
네네.
음.
부대껴요.
예예.
음.
그래서 막 약간 이렇게 시선도 신경이 쓰일 때가 있고
네네네네네네.
음.
이렇게 몸 이렇게 부딪히기도 하고.
네네네.
근데 자동차를 타고 움직이게 되면 막 그런 경계를 주변에 안 해도 된다는 면에서 일단 저는 되게 좀 훨씬 편했던 것 같아요.
오.
네.
밖에 나가는 게.
네. 어, 차 자체가 저를 보호해주는
네. 어, 맞아요.
어.
공간처럼 되니까 조금 뭐 근처 갈 때도 좀 마음이 더 수월하고 약간 그런
네. 네, 맞아요.
예.
마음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모험할 수 있는 어, 예, 예, 예.
네네. 그쵸. 안전한 기지.
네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처럼.
오.
네.
네.
지금 확 열렸어요, 마음이.
<laughs> 저는 저도 면허를 그렇게 일찍 딴 편은 아니거든요.
네네네.
저도 사실 차가 그렇게 크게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면서 산 게 되게 오래였고, 근데 어 연애하면서 이제 어 연애하려면 차가 있으면 좀 편하겠다 싶어갖고 면허를 딴 거예요.
네네네. 예예예예.
그러고 이제 새로운 세상이 저에겐 열렸는데, 네.
어, 네네.
뭔가 더 빨리 운전을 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때는 또 여자들이 막 서둘러서 운전을 빨리 막 해야 되고 뭐 너 그 나이 동안 운전도 못해 막 이런 얘기 잘 안
네네네네.
그쵸.
하잖아요. 그냥
네.
그쵸, 그쵸.
네.
예.
남자들은 좀 더 그런 말을 많이 듣는데
그렇게 하죠.
네네네네네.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을 못 했다가 운전하고 나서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운전면허를 이렇게 따러 갔을 때 저는 옛날에 땄는데 친구들이 아야 일종 어려워 나 이종 할래 막 다 이러니까 저 혼자 일종을 따로 막 들을 수가 약간 없어가지고 같이 이종을 했거든요.
네. 음. 네. 네. 어.
근데 그런 식으로 약간 좀 차에 대해서 소극적인
네.
음.
마음을 가진 분위기가 있고
네네네네네네.
음.
네.
또 제가 나중에 최근에 이 언니차 활동을 하면서 일종 대형으로 면허를 업그레이드 했어요.
맞아요.
어우.
네.
음, 어.
그때도 학원에서 그랬어요. 왜 대형
굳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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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따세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쵸.
좀 그런 식으로 좀 운전을 하는 것에 대해서 장려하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죠?
음.
막 남자는 일종 약간 이런 게
예, 예.
네네, 맞아요.
있는데 여자가 하려고 하면 에이, 약간
네네, 그쵸, 그쵸. 예.
예, 예.
이러고 또 여자에게 차는 누가
네네.
음.
태워주는 것 약간
음.
음, 음, 음.
이런 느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두가 그렇다기보다는
네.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차를 내가 직접 운전한다라기보다는 약간 좀 소극적인 마음이어도 약간 괜찮도록 만드는 게 아닐까.
음.
예.
네. 그런 의미에서 백화점 그 장난감 코너 가면은 남아용은 하늘색으로 싹 도배가 돼서 전부 다 막 자동차 아니면
음.
예, 예, 예.
타요
로봇
예, 예, 예.
아니면은 변신 로봇 다 그런 거를 주는 반면에 여자용 어린이용을 보면은 다 핑크색으로 다
타요.
예, 예,
네네.
도배가 돼 있고 인형놀이, 주방놀이 세트,
예, 예.
그쵸, 그쵸.
화장 세트 막 이런
네, 네.
예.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렇죠.
아, 왜 어린이, 여자 어린이한테는 그런 걸 주지 않을까?
음.
예.
그런 것이 되게 아쉬운 거죠. 그래서 그런 사회에서 자라서 어른이 된 사람들은
음.
네, 네.
물론 어느 정도 타고난 게 있을 수도 있다고 하지만 그게 아니라 애초에 그런 거밖에 안 주는데
네. 예, 예. 그렇죠.
음.
그렇게 자랐다면 좀 사회가 제시하는 고정관념과 성 역할에 대해서 완벽하게 자유롭지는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예.
음, 네, 맞아요.
네.
어떤 고정관념들이 항상 있, 있잖아요.
네, 네.
예를 들면 뭐 여자는 운동신경이 없다, 뭐
음. <laughs> 네.
네, 네.
아까 뭐 공간지각 능력이 부족하다, 뭐 이런 것들이 운전에 운전에 적합하지 않은 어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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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신체적인 능력으로
음.
네, 예, 예.
치부되면서 좀 기회가 더 적어 스스로도 그렇게 계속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어, 스스로도 그렇게 믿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까 말씀하시는 그런 막 김여사라고 공격을 하는 것들 사실 생각해보면 초보들은 다 못하거든요.
네.
그렇지 않나요?
음, 맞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여자면 한 번 더 눈을 흘기고 아 역시 김여사 이러면서 근데 남자 초보가 막 이상하게 운전하면 그냥 왜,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초본갑다.
예, 예,
왜 이렇게 하고 지나가는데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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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자면 역시 여자는 안 돼. 이거를 한 번 더 머릿속에 새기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네네.
네, 네.
그분들이 더욱더 위축이 되고 위축이 되면 더 막 저돌적으로 팍 치고 나가기 좀
그렇죠. 예.
네.
어렵고 아무래도 여성들이 좀 더 막 예의 바르고 상냥하기를 요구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심리적으로 더 위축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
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우리의 뇌는 되게 가소성이 있기
음, 맞아.
네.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다 핸들 잡고 태어나지 않았잖아요.
음. 네, 그쵸.
그래서 어차피 다 연습을 하면은 어느 정도 다 할 수 있고
맞아요.
네, 네.
음.
그리고 진짜로 잘 못한다고 안 시키는 게 당연하다면 그렇다고 요리를 못하는 여자에게 그럼 넌 요리하지 마 이렇게 안 하지 않지 않나요?
음. <laughs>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죠? 모든 것들을 하지 못하도록 교묘하게 살짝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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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살짝 살짝 이렇게 주저앉히고
음.
그렇죠.
두 가지 중에서 자동차를 선택하면 넌 되게 특이한 여자아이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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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 근데 되게 비난하는 말이 아닌데 미묘하게 좀 어, 내, 내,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렇게 계속 자기를 의심하게 만들면은
네.
네.
그 자신의 심지를 지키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렵죠.
네.
예.
음, 그쵸. 여성이 운동, 아니, 여성이 이동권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하면은 되게 삐딱하게 보는 시선들도 좀 존재하잖아요.
네, 네.
막 뭐, 누가 운전하지 말래? 뭐 이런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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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해!
맞아요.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요. 저의 다른 인터뷰 유튜브에서 달렸던 그런 악플이 이동 독립권이라니 누가 묶어놓았나? 막 이런.
예.
<laughs> 그죠? 뭐 묶어놓진 않는데
네.
네.
별종 취급을 하고 주변에서 다 이상하게 쳐다보고 그러면은 막 용기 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죠.
그렇죠. 네네. 없죠. 예.
네.
많지 않죠.
그래서 또 아까 두 분께서 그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어, 여성이 자전거뿐만 아니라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조차
예. 네네네네.
네.
불법이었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것처럼 이제 여성은 올바른 자리는 집이다.
음.
예예예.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했던 것에서 벗어나 제가 인트로에서 길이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다.
음. 음. 네. <laughs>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키, 열쇠죠, 진짜로.
네, 맞아요.
그걸 가지고 어디든 갈 수 있는 마음을 그리고 방법을 배우는 거, 그거 자체가 되게 마음을 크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완전 공감하는 부분이 저는 여행을 할 때 웬만하면 정말 자차로 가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기차를 타거나 하는 것도 편안하고 좋은데 어, 목적지를 가는 길에 되게 많은 길들이 있잖아요.
어 네네. 네네.
근데 언- 내가 원하면 어디로든 빠질 수 있는 선택권이 나에게 있다라는 게
맞아요.
어.
아,
되게 기분이 좋고 어, 되게 내가, 내가 주체적으로 목적지를 바꿀 수도 있고 절로 갈 수도 있고 그런 걸 선택하는 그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예예.
아, 맞아요.
그리고 저희 스태프 어머니도 이제 가정주부셨는데 운전을 배우시고 직업을 갖게 되셨다고
어.
어,
하시고 네, 확실히 주로 집안에 머물던 여성을 밖으로 나가게 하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이 넓어지는 기분도 들고 뭔가 그런 것들이 다 한꺼번에 오는 것 같습니다.
어 네네.
네.
맞아요. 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뉴욕타임즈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음.
이번 조치로 여성의 사회 참여가 늘면서 경제가 활성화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예.
음.
여성이 물론 경제를 활성화시키려고 운전을 하는 건 아니죠.
예예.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그치만 그렇게 여성들이 운전을 함으로써 경제가 바뀔 정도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다면
음.
네.
그 여성 자신들에게도 큰 변화를 가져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네. 예.
음.
맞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뚫고 나가지 못하게 만들잖아요.
네네.
그래서 더 뭔가 어, 배짱을 갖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스스로들이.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저도 생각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운전을 할 때 필요한 덕목, 혹은 또 운전이 아니라 여성들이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세상을 살아갈 때 꼭 필요한 것 중 하나는 첫 번째로 일단은 배짱.
음.
네.
음.
나는 옳다.
네,
네.
아, 물론 가끔은 틀릴 수도 있겠죠.
나는 아, 네.
근데 그게 아니라 너무 깊이 자신을 의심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으면은 막 그것이 범죄라든지 잘못된 일이 아니면 일단 해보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변에 나에게 힘을 주고 내가 새롭게 도전을 하려고 하면은 응원해주는 사람들,
음.
네.
네.
그리고 내가 좀 다른 생각을 하더라도 어, 그럴 수 있지. 야,
음.
네네.
재밌겠다.
예예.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세요.
네,
그렇게 하면은 되게 내가 나 혼자 되게 이상한 사람이 된 건가?
네네.
이렇게 생각하면은 뭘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네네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힘을 주고 새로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저가 직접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맞아요.
음. 끝으로 이제 오늘 열심히 따라와준 예비 운전자분들 그리고 청소년 여러분도 예비 운전자에 포함이 되니까요.
네. 그쵸.
예, 저를 포함한 예비 운전자 여러분께도 전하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부탁드립니다.
여성들의 자리가 그러니까 운전에 있어서 혹은 인생에 있어서 약간 운전석이 아니라 조수석인 것처럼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네.
예.
네.
그렇게 했을 때 칭찬해주고
네.
음.
잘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사실 어떤 사람도 핸들을 쥐고 태어나지도 않았고 또 내 인생은 나의 것인데 누군가에게 의탁해서만 그것이 칭송을 받는다면 다른 사람들을 위한 삶이지 나를 위한 삶은
음. 음.
예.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모두가 자신의 삶을 자신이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위해서 방법으로서 운전을 배워보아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다른 생각을 하면 기존에 막 생각하는 것들이 아닌 다른 얘기를 하면 되게 유별난 취급을 하고 막 괴롭히기도 하고 혹은 아, 불편, 프로 불편러시네요.
어. 예, 예. 예, 예, 예.
<laughs>
<laughs> 그렇게 취급하는 일들이 생기기도 하는데 거기에 너무 어, 물론 힘들 수 있어요.
네.
그죠?
네.
저도 막 악플을 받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네.
근데 그거에 너무 굴하지 말고 나에게 힘을 주고 나를 깨어나게 하는 사람들을 곁에 두고
네.
네.
힘을 서로 얻었으면 좋겠고, 그것이 결국 저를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오늘 이 프로그램 이름인 저 손수현 안예은의 이어달리기잖아요.
네.
그래서 그게 제목이 되게 좀 뜻깊었어요.
어,
어.
<laughs> 그래서 생-, 제가 생각을 했던 게 혼자 달리기는 힘이 들죠.
정말요? 네. 네네.
하지만 한 사람이 뭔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고 그것을 뜻을 펼치고 바통을 쥐어듯이 다른 사람에게 그 뜻을 전한다면 그 사람들이 그걸 이어받아 또 달리는 거예요. 자기 삶에서.
네네. 네.
그러면 우리는 아주 멀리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